저는 쪽잠자며 그림 그리는 직장인 아빠 육아 웹툰 그림에다의 작가 심재원이라고 합니다. 사회적인 메시지를 던진다던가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을 전혀 하질 못했었거든요. 아이를 키우면서 사회적 이슈하고 아들의 그 성장하고 맞물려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게 아닌가. 중간에 요약을 하긴 했지만 수기 내용을 거의 건드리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그 수기의 내용을 통해서 개선된 모습과 이런 모습들을 필터링 없이 보여줘야지 그걸 읽고 편견이 좀 사라지는, 깨지는 그런 게 되지 않을까. 생각이 달라졌다기보다는 생각이 없다가 생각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분들을 잘 사회 구성원으로 잘 받아주면 사회에 잘 흡수가 될 수 있는 우리랑 똑같은 사람들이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. 정신질환자도 단지 마음이 아플 뿐 우리와 다르지 않습니다. 우리 사회가 손을 잡아주는 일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.